아들아, 눈 왔어. 영상 찍자.
역시 엄마는 다른 곳을 보고
야, 닭 찍지 말고 개 찍으라니까. 개를 찍어.
역시 나는 오늘도 털린다. 우리는 컨셉충, 과 망할 놈.
우유.
여튼 첫눈이 온 날 눈같이 하얀 우유와 더럽게 짧은 다리를 가진 오레오를 눈밭에 풀어주니
아! 왜 이래?
서로 싸우다가 엄마한테 얻어터지고 같이 뛴다.
왜 그래, 왜?
제발 그만 뛰어라. 힘들다.
둘이 난리지만은 눈 처음 보지. 참, 야들도 둘 다 눈을 처음 보는 거네.
아, 그러네.
눈을 처음 보네.
이 컷은 오레오가 풀려나기 전이지만 아무도 눈치 못 챌 화려한 편집 기술로 감춰야지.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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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물론 다 풀려나는 것은 아니다.
너는 안 돼. 닭을 맨날 잡잖아.
그러게 닭을 왜 잡아. 여튼 이 우유라는 야가 빠진 강아지는 이 집에서 누구에게 잘 보여야 자유를 누릴 수 있는지 알고 앞에서 희한한 재롱을 부린다.
우유야, 진짜 눈 오니까 좋지? 눈사람 니 너 눈 처음 구경하지? 이거 먹으려고. <laughs> 먹으려고.
살다가 별 희한한 재롱을 보여주는 강아지.
아우, 눈 하게 물 대신 먹으면 되겠다.
와 합리화 쩌는 어머니
우유야, 눈 먹을래? 이리 장갑을 먹어, 장갑을.
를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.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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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 이리 와. 우와, 먹나? 하기야 물인데 뭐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
이러다 별 내용이 없어서 개밥이나 주고 촬영을 끝내야지 하며 오레오 밥을 주던 중
레오!
오레오는 갑자기 대문 밖으로 나갔고 엄마가 오레오를 잡으러 간 사이 우유는 오레오 밥을 훔쳐먹는다.
들어가, 빨리! 집에 들어가! 빨리 집 들어가! 도로변으로 나가고 앉았어, 이놈 새끼들.
다 처먹고 도망간다. 금단의 선을 넘어가다가 붙잡힌 오레오는 반년 넘게 이제 이곳에서 풀려나질 못할 것 같다.
안 무서워, 어려워. 위험하게 자꾸 도로변에 나가면 어떡해.
사요나라. 오늘의 결론, 최대 수혜자, 아니지 아니지 최대 수혜견은 한 번에 세 끼를 처먹은 우유와 사회생활의 중요성.
장갑을 먹어, 장갑을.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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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 이리 와. 우와, 먹나? 하기야 물인데 뭐.
다들 잘하자 사회생활.